자, 왜 여기서 끝나냐? 또 끝난 게 끝난가? 끝에 쌍 갈세뇨에서 옆에 FINE. 자, 이거를 우리가 fine이라고 읽는 게 아니라 피네라고 있습니다. 다 같이 피네. 자, 시작. 피네. 자, 모든 노래는 이렇게 피네라고 써 있는 데서 노래를 맞춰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노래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저 여러분들 이런 이제 조금 있으면 올해는 분명 모든 여러분들 상인회도 그러고 친구들 송년 파티를 한단 말이야. 그 막 옛날 옛날 노래 막 어차피 떠난 사람 배신자요 막 이런 노래 부르지 말고 이런 상큼한 노래를 신곡을 부르세요. 그리고 신곡을 부르잖아요. 친구들은 아무도 몰라 이 노래를. 아, 저 정말 즐겁다 재밌다 하면서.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틀리고 삑사리 나도 알까 모를까? 몰라. 그래서 이런 노래 불러야 돼. 그 노래가 너무 좋잖아요. 저는 이제 노래를 제가 다 선곡을 해서 만드는데 가사 내용이나 전하는 메시지에 따라서 그런 노래들을 신곡들을 선곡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절별로 또 리듬별로 다 다양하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막 절절한 노래도 가슴을 울리는 절절한 발라드도 좋지만 또 이런 것도 또 굉장히 절절한 노래 많아요. 여기 송가인 노래, 남진 노래, 나훈아 선생님 노래, 영탁이 노래, 뭐 유명한 노래는 여기 다 있습니다. 자, 노래 너무 좋죠. 자, 이제 완성 가봅니다. 일어서서 한번 나는 가수다로 가볼까요? 자, 다 박카스병 들어봐. 마이크. 나는 가수다. 자, 일어서 시작. 나는 가수다. 일어서세요. 자, 일어서 보세요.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나는 가수인데 일어서야지.
웃자 웃자 웃고 삽시다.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둘, 셋, 넷.
비바람 불고 눈보라쳐도
둘, 셋, 넷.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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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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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워. 둘, 셋, 넷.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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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은. 둘, 셋, 넷.
즐거워 다시 해야 될 거야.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 자, 한번 다 같이 웃어볼까요? 자, 시작. 아, <laughs> 아, 더 신나게. 아, 자, 준비. 헤이, 둘, 셋, 넷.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 비바람 불고 눈보라쳐도 그까짓 것 일도 안. 자, 헤이 갑니다. 셋, 넷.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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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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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워. 셋, 넷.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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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은
쨍하고 쨍하고 다시 해가 뜰 거야. 지금부터 나의 인생은 웃음꽃이 피어날 거야.